그래갖고 잡죠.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카약을 타고 낚시하는 낚시꾼 하나배입니다. 자, 오늘 9월 2일 출조 이틀째 날입니다. 어제 조항으로는 들어보기로는 독산하고 영목항 쪽에서 많이 나왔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있는 데서는 그럭저럭 그냥 나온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오후부터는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거로 예보가 돼 있기 때문에 오전만 후딱 하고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는 좀 나은 그런 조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 도착해서, 자, 채비 이렇게 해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바로 갖고는 바닥에 찍히질 않네. 0.9밖에 흐르진 않는데 자꾸 봉돌이 뜹니다. 에휴, 어쩔 수 없이 봉돌을 올려줘야 될 것 같아. 자, 나오고 있습니다. 몇 마리 잡아놨네. 나만 꽝 치고 있었네. 나만 꽝 치고 있었다고.
아, 역시 선수는 선수야.
뭐 그새 가비도 잡았다며.
그러니까. 오, 갑이다.
야씨, 뭐야, 나만 꽝 때리고 있어.
에이.
저기서 쭉 오다가 여기가 깊어져. 저기 7m에서 시작해갖고 지금 12m까지 떨어졌어. 이거 무거운 거 보니까 가비 같은데.
오, 이 정도면 <laughs> 나는 이만해야지 느껴. <laughs> 작은 거는 못 느껴. 야, 이건 크다.
Sticks and stones will all fall down, all fall down, all fall down. Sticks and stones will all fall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wood and clay, wood and clay, wood and clay.
작네.
Build it up with wood and clay, my fair lady.
이거 갑자기 이렇게 무거워져? 오, 갑이다. 갑이 나왔습니다. 먹물 쏘지 마라.
Wood and clay will wash away, wash away, wash away.
이씨.
Wood and clay will wash away, my fair lady.
와, 오리지널로 쏴놨어, 여기다. 바지에다.
Build it up with iron and steel, iron and steel, iron and steel. Build it up with iron and steel, my fair lady.
또 이동했습니다. 한번 여기서 또 한번 흘러 내려가 보고.
Iron and steel will bend and bow, bend and bow, bend and bow. Iron and steel will bend and bow, my fair lady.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와, 바람이 이제 터지기 시작했어요, 본격적으로. 그래서 섬 뒤로 왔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오네. 그냥 마냥 떠내려가나 보네. 엄청 흐르던데. 조류도 있고 바람도 있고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야, 힘들겠네. 조류가 너무 빨라요. 이동 였습니다. 근데 오후에 갈수록 바람이 죽는 바람이면 해보겠는데 오후로 갈수록 바람이 더 세지는 예보거든요. 지금 조류도 조류지만 바람이 세면서 너울이 굉장히 많이 일기 시작했어요. 잔파도가. 이거 뭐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있으면 물이 완전히 빠지면은 여기 랜딩이 안 돼요. 근데 그때 가면은, 그때 가서 바람 세지고 너울 세지면 랜딩도 못하고 갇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나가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와, 장난이 아니야. 저거 위험할 것 같아. 이따가 나가고 싶어 나가지도 못하고 발목 낄 것 같아. 그죠? 예, 이달 우리 랜딩도 못하잖아. 지금 유선배들이 다 일로 들어왔어, 바람 때문에. 뭐 아무 이따가는 위험해서 나오려도 못 나오잖아. 턱 나오면. 그때는 바람이 위험한데 나오지도 못하. 지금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더라. 아무리 내가 생각해도. 그래서 나온 거야. 이따가 개고생할 것 같아. 바람은 불지 위험하지 나가야겠는데 턱은 못 나가지. 이러면 고생하는 거지 뭐. 번님이가 많이 잡았지. 야, 오늘 바람만 조금만 한 2시간만 더 도와줬었어도. 예? 요거야. 그냥 한 번 먹을 거 나왔어. 야, 성원이 그래도 꽤 잡았네. 번님이가 많이 잡았지? 와, 번님이는 터질라고 그래. 내 거 3배야. 야, 씨, 다음엔 번님이만 따라다녀야겠어. 많이 잡았네. 그 정도면 짧은 시간에.
아니.